조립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Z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좀 왔을 때는 지쳐요. 너무 힘드니까. Z축이 또 굉장히 시끄럽고 힘들거든요. 그래도 뭐 계속 해야죠. Z축도 하고 Z축도 잘못 조립해서 이렇게 다른 유튜브 영상도 보고, 그래서 WD-40도 따로 구해서 뿌리고 그렇게 했습니다. 이건 누가 가르쳐준 건 아니고 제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 WD-40을 뿌리자고. 이 압출기가 중요한데 압출기를 따로 팔기도 해요. 비싼 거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구해보시면은 더 좋은 압출기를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좀 해상도가 높은 걸 구하면은 더 정교한 출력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이제 뭐 커피에 라떼라든가 이런 데다가 글자를 넣거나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. 압출기는 3D 프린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압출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부하시면 되고, 이 램프스 보드라고 하는데 이게 아두이노랑 결합되는 거예요. 아두이노 확장 보드죠. 그래서 모터 드라이브 너드 들어가고, 여기 가시면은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뭐 자세히 나와 있죠. 사실 보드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 중에 한 가지 보드인데, 그때 처음에는 이거 하나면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이거랑 두 개를 합쳐서 이제 기테크는 하나로 만들었는데, 그러니까 이제 좀 공부하려고 산 건데 이렇게 보드 하나로 해놓으니까 이거 참 애매하더라고요. 두 개로 돼 있으면 떼가지고 아두이노니까 뭐 이것저것 다른 것도 해볼 텐데, 예, 한번 보시고, 이거를 옛날에는 만드셨더라고요. 직접 이걸 보고. 그런데 뭐 <laughs> 납땜이나 뭐 이런 것도 따로 사셔야 돼요. 열풍기나 그런 거를 사실 분들은 없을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요새는 32비트 보드가 많이 판매 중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많이 있죠. 옛날하고는 다르게 뭐 컨트롤 보드 이제 좋은 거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뭐 옛날 거 가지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파워 서플라이가 문제가 많은데, 왜냐하면은 3D 프린터는 출력하면은 보통 5시간에서 10시간 정도 출력을 하는데 중국산 파워 서플라이가 괜찮을까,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처음에 출력을 좀 해봤는데 사실 많이 불안하더라고요. 그런데 뭐 공부용이니까 몇 번 출력해보고 뭐 다른 데 쓰셔도 되고, 예, 공부용입니다. 어디까지나. 그래서 뭐 공부하시는 데만 쓰시고 너무 무리해서 사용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이게 또 금방 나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옛날에 중국 노트북도 사용해 봤는데 파워 서플라이 때문에 결국 한 1년 사용하고 버렸습니다. 그래서 좀 파워 서플라이 좋은 거 사셔야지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조립이 됐죠. 파워 서플라이 이제 조립 잘못 사시면은 멀티탭 전원이 계속 내려갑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선이 굉장히 많은데 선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진짜 이거 선이 문제더라고요. 이것 때문에 옮길 수가 없어요, 도대체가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알게 됐죠. <laughs> 이 팬도 많은데 뭐 별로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이게 불안해서 오래 출력할 게 아니기 때문에. 아두이노 마를린 펌웨어를 이제 설치를 하고, 그때는 아두이노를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아두이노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업로드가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시리얼 모니터 있는데 이걸로 통신하시면 됩니다. 뭐 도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쪽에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전에 디캠프에서 500만원짜리로 출력을 해봤는데 사실 잘 몰라서 그 최적화를 잘 해줘야 되더라고요. 그 최적화를 이제 하는 게 그때는 몰랐습니다. 근데 지금은 할 수 있는데 <laughs> 그때는 몰랐죠. G코드랑 M코드를 좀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Repetier란 걸로 이제 했는데 Repetier 이 펌웨어는 아닌데 <laughs> 펌웨어를 설치를 하진 않았어요. 처음에 이걸로 공부를 했는데 많이 불안했죠. 처음에는. 사실 큐라로 했어야 됐는데 좀 큐라는 좋은 컴퓨터에서는 잘 동작하는데 옛날 노트북에서는 잘 동작 안 하고 해서 속도가 빠른 Repetier로 한 것 같습니다. Repetier 소스도 쭉 보고, 그런데 뭐 Repetier도 많이 좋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도 좋고 처음에 이걸로 했죠, 테스트를. 네, M코드로 이제 이리저리 동작을 시키고 M코드를 이용해서 뭐 조립도 하는 그런 동영상도 있더라고요. 보니까 G코드는 이제 출력하는 거고 M코드는 이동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M코드로 이제 이리저리 이동도 시켜보고 G코드로 출력도 하고 그러시면 됩니다. 근데 뭐 소프트웨어가 이제 많이 있으니까 자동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. 보통 출력소에 가시면은 큐라를 많이 이용하는데 큐라가 제일 무난합니다. 근데 좀 옛날 PC면은 너무 느릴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OpenSCAD나 이거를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서포터라고 이렇게 좀 출력 실패할 때가 많이 있어요. 그거를 많이 줄여주는 소프트웨어인데 상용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돈 주고 사셔야 됩니다. G코드 얘기가 또 있는데, 글쎄요. G코드를 많이 본다고 해서 많이 알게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당시에는 이제 G코드를 좀 알아야겠다 그 생각.